아! 어, 어, 너무 여기. 아이고, 아야, 아,
아이고, 시원아, 다쳐.
나 와야지. 나도 못 붙겠어.
우리 윤혜 아주 슬라이딩 잘하고 미끄럼 잘 타고. 우리 윤혜 잘 놀고 있고. <laughs> 신혜도 잘 놀고 있고. 어?
나는
윤서, 아니, 뭐, 누구냐? 시원이도 잘 놀고 있고. <laughs> 우리 시은이, 어? 컵이랑 잘 놀고 있고. 불어봐. 아, 불어봐, 불어봐. 아, 아.
아,
<laughs> 그래, 그래.
우리 다음에 만날 수도 있을 거야.
음.
그래? 면회 면회 언제 가? 면회.
면회? 뭐 삼월이나 사월 달 갈 수 있을걸?
삼, 사월.
아이고, 뭐가 이렇게 다 흘렸냐.
시온이 잘 놀고 있고.
어, 우리 시원이 잘 놀고 있고. 우리 시은이도 잘 놀고 있고. 어? 신혜도 잘 놀고 있고. 우리 윤혜도 잘 놀고 있고. <laughs>
이거 뭐지?
이거 엄마 갖다 줘. 이거 엄마 갖다 줘라.
우리, 우리 주연 누나 잘, 어, 쉬고 있고.
뭐야? 엄마 갖다 줘.
우리 선아 설거지 잘 하고 있고. 어?
뭐 생중계냐?
음. 우리 시원이 잘 놀고 있고. <laughs>